예, 칠십칠 회 법인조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아, 나머지 건은 그다지 어려운 게 없습니다. 보시면 아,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를 완성하시오 이렇게 했죠. 결국 조정 등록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재무상태표 및 손익계산서에는 다음과 같은 계정과목이 포함되어 있으며 기업회계 기준에 따라 정확하게 회계 처리되어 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정기 오류 수정이익인데 삼백만 원, 그래서 영업의 수익으로 처리했죠. 근데 정기 법인세 과다납 부분을 환급받았대요. 결국 이것은 아, 수익이 아니라 우리 입금 음, 불산입이 되는 거죠. 입금 불산입하면서 아, 우리 기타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기타. 아, 그리고 감가상각비 지금 천오백만 원 있는데 세법의 감가상각비면은 이천만 원이래. 그리고 얼마? 오백만 원에 대해서 시인 부족이 나타나죠. 근데 정기감가상각부인에게 오백만 원이 있답니다. 결국 오백만 원 전체에 대해서 아, 뭡니까? 유보 추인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유보 추인 오백만 원 해갖고 송금, 아, 정, 추인 오백만 원 유보 감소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국고보조금 있습니다. 천만 원. 회사는 정부로부터 국고보조금 천만 원을 지원받았으며 이를 자본조정으로 계정으로 했답니다. 아, 우리 국고보조금은 입금상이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동국고보조금에 대해서 압축기장 충당금이나 일치상각 충당금 설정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는 아, 손금산입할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국고보조금에 대해서 입금 산입하면서 기타로 아, 소득 처분하시면 되는 거죠. 천만 원에 대해서. 그러면 세 건에 대해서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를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우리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 여기다 직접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 직접 입력, 상단에 보시면 직접 입력 있죠? 직접 입력. 먼저 아, 입금 불산입, 네, 어떤 거 있었죠? 아, 정기 오류 수정 이, 정기 오류 수정 이익 법인세, 법인세에 대해서 입금 불산입 하시면 되는 거죠. 삼백만 원 하시고 소득 처분은 기타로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정기상각 송금, 아, 성, 송금 추인한 거, 정기상각 부인의 송금 추인 얼마? 오백만 원에 대한 거죠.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아, 그래서 이것은 유보 감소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한 건은 또 뭐가 있습니까? 국고보조금 있었죠? 국고보조금, 국고보조금. 아, 얼마? 이것은 천만 원이고 이것은 아, 기타로 처분하시면 되는 거죠. 칠 번 기타. 이렇게 해서 우리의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는 입력했어요. 그리고 아, 나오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보시면 가산세 계산서를 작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보시면 아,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에 반영하셔 이렇게 했죠. 근데 첫 번째는 지금 부가세 예, 매출세금 계산을 누락했대요. 오천만 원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 시월 오일 수정신고했다. 이것은 법인세에 들어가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것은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산세 계산서에 들어갈 게 없죠. 그리고 두 번째 보시면 어, 확정부가세 신고 시 제출한 매출계산서가 이천만 원 있대요. 아, 이것은 미발급된 거죠. 미발급하고 미제출이니까 여기에 이 퍼센트 하시면 얼마? 이천만 원에 이 퍼센트면 이십만 원이 되는 겁니까? 아, 세, 계산서 미발급 가산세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일 분기 아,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임금총액이 사천만 원인데 시월 삼십일일 날 제출하게 됐어요. 결국 언제까지 제출해야 됩니까? 삼월 삼십일일까지니까 사월 삼십일까지 제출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아, 시월 삼십일이죠. 그리고 삼 개월 이내 제출했을 적에 오십 퍼센트 감면이죠. 근데 훨씬 지나죠. 따라서 아, 일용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이것은 가산세율 얼마? 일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일 퍼센트 결국 아, 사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당사가 지출한 경비 중 삼만 원 초과 적격증명 미수치죠. 아, 이럴 경우에 천만 원, 이것은 이 퍼센트라는 거. 아, 그리고 요 지급명세서는 요게 변경됐어요. 이천십팔 년부터 일 퍼센트로. 그러니까 그것을 참고적으로 하시면 되는 거죠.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아, 가산세 계산서 보시면 여기에 어, 법인조정 투겠습니까? 아, 이것은 시험에서 자주 안 나오니까 제가 잘 못 찾겠네요. 여기 있네요. 가산세 계산서 클릭하시고 먼저 어, 무신고 미제출 가산세 있죠? 미제출 지출증명 어, 서류 어, 지출증명 서류 얼마가 있었습니까? 천만 원 있었죠? 천만 원에 대해서 이 퍼센트 이십만 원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입력됐죠? 그 다음에 지급명세서 미제출 미제출 어, 가산세 얼마? 사천만 원에 일 퍼센트죠? 일 퍼센트 사십만 원. 아, 사십만 원 입력했습니다. 그리고 두 건 입력했고, 그 다음에 아, 마지막 어, 계산서 어, 미발급 있죠? 여기 계산서 미발급 가산세 얼마? 이천만 원에 이 퍼센트 사십만 원. 토탈 얼마입니까? 백만 원이죠. 백만 원. 그래서 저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 보시면 아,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 여기서 이제 요 가산세 다 반영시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일단 입력했던 거 불러오고 그냥 요 가산세 지금 백만 원 확인 반영된 거 확인되시죠? 불러오시면 이게 다 반영됩니다. 그러니까 가산세 계산서를 저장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 반드시 저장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우리 칠십칠 회 전산세무 일 급 기출문제를 풀어봤는데 칠십칠 회는 합격률이 십팔 퍼센트였었죠. 그러니까 그다지 어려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에서 떨어지면 안타깝죠. 아, 보통 십오 퍼센트 이상 되는 시험은 웬만하면 다 합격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기출문제 칠십칠 회 문제 전산세무 일 급 문제를 풀어봤습니다.